십이삼 계엄 일 년을 맞아 어제 국회에서 사과 기자회견을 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. 오늘도 계엄 선포를 정당화하는 옥중 메시지를 낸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판했습니다.
얘기도 나오고.
쉽게 말하면 계엄이 할만하니까 한 거다.
예.
잘못된 주장입니다.
음.
그리고 어, 지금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.
윤 전 대통령은 어제 변호인단을 통해 국정마비, 체제 전복 기도에 맞서 헌법을 수호하기 위해 계엄을 선포했다는 주장을 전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모순된 주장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계엄이 그렇게 정당했다면 부하들에게 법정에서 그렇게 책임을 떠넘기면 안 됩니다.
음.
모순되는 건 아닌가요? 계엄은 정당했다고 밖에다가 선동하면서 한편으로 법정에서는 세세하게 그거 체포 지시 나는 몰랐는데 니들이 알아서 한 것 아니야?
예. 음.
이런
한 전 대표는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윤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이해할 수 없다고도 말했습니다.
황당한 계엄이었죠. 네. 저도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. 뭐지? 왜 했을까?
어.
계산해보면 몇 가지 사람들이 얘기하는 내용들이 앞뒤가 잘 안 맞습니다.
국민의힘을 향해선 더 이상의 계엄 정당화와 윤어게인 외침은 없어야 한다며 처절한 반성을 촉구했습니다.